신명기 이십팔 장 순종에 따르는 복. <clears throat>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듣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계명을 명심하여 실천하면 주 너희 하느님께서 나 땅의 모든 민족들 위에 너희를 높이 세우실 것이다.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이 모든 복이 내려 너희 위에 머무를 것이다. 너희는 성읍 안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다. 너희 몸의 소생과 너희 땅의 소출도 새끼소와 새끼 양을 비롯한 <clears throat> 너희 가축의 새끼들도 복을 받을 것이다. 너희는 광주리와 반죽통도 복을 받을 것이다. 너희는 들어올 때에도 복을 받고 나갈 때에도 복을 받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를 거슬러 일어나는 적들이 너희 앞에서 패배하게 하실 것이다. 그들이 너희를 치러 한 길로 나왔다가 너희 앞에서 일곱 길로 흩어져 도망칠 것이다. 주님께서 명령하시어 너희의 곳간과 너희 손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이 넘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실 것이다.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분의 길을 따라 걸으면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명령하시, 맹세하신 대로 너희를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실 것이다. 그리하여 땅의 모든 민족들이 너희가 백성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보고 너희를 두려워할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주시겠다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땅의 소출을 풍성하게 해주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를 위하여 당신의 그 풍요로운 곳 집 하늘을 여시어 너희 땅에 때맞추어 비를 주시고 너희 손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실 것이다. 너희는 많은 민족들에게 꾸어 주기는 하여도 너희가 꾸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명심하여 실천하라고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느님의 계명들을 너희가 듣고 따르면 주님께서 너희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실 것이며 너희는 위로만 올라가고 아래로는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또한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말씀에서 오른쪽으로든 왼쪽으로든 벗어나서 다른 신들을 따라가 섬기지 않으면 그렇게 될 것이다. 저주의 경고. 그러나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계명과 규정을 명심하여 실천하지 않으면 이 모든 저주가 내려 너희 위에 머무를 것이다. 너희는 성읍 안에서도 저주를 받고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희의 광주리와 반죽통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희 몸의 소생과 너희 땅의 소출도 새끼 소와 새끼 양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희는 들어올 때에도 저주를 받고 <clears throat> 나갈 때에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희가 주님을 저버린 악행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 손이 하는 모든 일에 저주와 혼란과 위협을 계속 보내시어 마침내 너희가 순식간에 멸망하고 멸절하게, 멸절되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에게 계속 흑사병이 달라붙게 하시어 너희가 차지하러 들어가는 땅에서 마침내 너희를 없애버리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를 폐병과 열병과 염증, 무더위와 가뭄과 마른병과 깜부기병으로 계속 치시고 마침내 너희가 망할 때까지 그것들이 너희를 쫓아다니게 하실 것이다. 너희 머리 위에 있는 하늘은 구리가 되고 아래에 있는 땅은 쇠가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 땅의 비를 재와 먼지로 만드셔서 너희가 멸망할 때까지 그것들이 하늘에서 줄곧 너희 위로 내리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적들 앞에서 패배하게 하실 것이다. 너희가 적을 치러 한 길로 나갔다가 그 앞에서 일곱 길로 흩어져 도망칠 것이며 너희는 땅의 모든 나라의 공포의 대상이 될 것이다. 너희 주검이 하늘의 모든 새와 땅의 모든 짐승의 먹이가 되어도 그것들을 쫓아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고치지 못할 이집트의 궤양과 종기와 옴과 가려운 병으로 너희를 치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또 정신병과 실명증과 착란증으로 너희를 치실 것이다. 눈먼 이가 어둠 속에서 더듬는 것처럼 너희는 대낮에도 더듬으며 길을 제대로 찾아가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늘 억압을 받고 착취를 당하여도 구원해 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너희가 여자와 약혼하여도 다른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고 집을 지어도 거기에서 살지 못하며 포도나무를 심어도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다. 너희의 소를 너희 눈앞에서 잡아도 너희는 그것을 먹지 못하고 너희의 나귀를 너희 눈앞에서 빼앗겨도 <clears throat> 그것을 되찾지 못하며 너희의 양떼가 너희 원수들에게 넘어가도 너희를 도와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너희 아들, 딸들이 다른 백성에게 넘겨져 너희 눈이 온종일 그쪽을 바라보다 기진하여도 너희 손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다. 너희 땅의 소출과 너희가 일하여 얻은 모든 것을 너희가 알지도 못하는 백성이 먹어버리며 너희는 언제나 억압을 받고 짓밟히기만 할 것이다. <clears throat> 너희가 너희의 두 눈으로 보는 광경 때문에 너희는 미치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고치지 못할 악성 궤양으로 너희의 무릎과 정강이를 치실 것이며 그것은 너희의 발바닥에서 <clears throat> 정수리에까지 번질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뿐 아니라 너희가 받들어 세운 임금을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도 못하는 민족들에게 데려가실 것이고 너희는 거기에서 나무와 돌로 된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를 끌고 가실 그곳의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너희는 놀람거리와 놀림거리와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희가 밭에 씨를 많이 뿌려도 메뚜기가 그것을 먹어 치워버려서 너희는 조금밖에 거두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포도나무를 심고 가꾸어도 벌레가 그것을 먹어치워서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지도 못하고 저장하지도 못할 것이다. 너희의 온 영토에 올리브 나무가 있어도 그 열매가 떨어져서 너희는 기름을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아들, 딸들을 낳아도 그들이 포로에 잡혀가서 너희에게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너희 땅의 나무와 열매는 모두, 모두 벌레가 차지하고 말 것이다. 너희 가운데 있는 이방인은 너희보다 점점 높아지겠지만 너희는 점점 낮아질 것이다. 그는 너희에게 꾸어주어도 너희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며 그는 머리가 되고 너희는 꼬리가 될 것이다. 이 모든 저주가 너희 위에 내려 너희가 멸망할 때까지 너희를 쫓아다니며 너희 위에 머무를 것이다. 이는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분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시는 계명과 규정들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저주들은 너희와 너희 후손들에게 영원토록 표징과 표지가 될 것이다. 모든 것이 풍부한데도 너희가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주 너희 하느님을 섬기지 않은 까닭에 너희는 굶주림과 목마름과 헐벗음과 온갖 궁핍 속에서 주님께서 너희를 치라고 보내시는 너희의 원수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또 주님께서는 너희 목에 쇠멍에를 씌워두시어 마침내 너희를 멸망시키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너희를 치라고 땅끝 먼 곳에서 한 민족을 데려오실 것인데 <clears throat> 너희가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을 하는 그 민족이 너희에게 독수리처럼 날아들 것이다. 얼굴이 뻔뻔스럽게 생긴 그들은 노인을 존경하지도 않고 어린이, 어린이들, 어린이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는 민족이다. 그들은 너희 가축의 새끼들과 너희 땅의 소출을 줄곧 먹어치워 마침내 너희가 멸망하게 할 것이다. 그들은 너희에게 곡식도 포도주도 기름도 새끼 소들과 새끼 양들도 남겨두지 않아서 마침내 너희를 멸망시킬 것이다. 그들은 너희의 모든 성을 에워싸고 너희가 믿던 높고 튼튼한 성벽이 온 땅에서 무너져 내리게 할 것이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온 땅의 모든 성을 그렇게 에워쌀 것이다. 너희의 원수들이 너희를 조여오는 곤경과 고난으로 너희는 너희 몸의 소생을 곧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아들, 딸들의 살을 먹을 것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매우 온순하고 고상한 사람도 제 형제들과 제 품 안의 아내와 <clears throat> 남아있는 자식들에게 험악한 눈을 하며 자기가 먹고 있는 제 자식의 살점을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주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너희의 원수가 너희의 모든 성마다 너희를 조여오는 곤경과 고난으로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가운데에서 온순하고 고상한 여자, 한 번도 맨 바닥을 땅에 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고상하고 온순한 여자도 제 품 안의 남편과 아들, 딸에게 험악한 눈을 하고 제 두 다리 사이에서 나온 어린 것들과 자기가 낳은 자식들에게도 그렇게 하며 그들을 잡아먹으려 할 것이다. 원수가 너희의 성마다 너희를 조여오는 곤경과 고난으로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이 영광스럽고 경이로운 이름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이 책에 쓰인 율법의 모든 말씀을 명심하여 실천하지 않으면 주님께서는 크고 질긴 재난과 고약하고 질긴 질병으로 너희와 너희 후손을 호되게 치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너희가 겁내던 이집트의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 되돌리시어 그것들이 너희에게 달라붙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이 율법서에 쓰여 있지 않은 모든 병과 재난을 줄곧 너희 위에 내리시어 마침내 너희가 멸망하게 하실 것이다. 너희가 하늘의 별처럼 많다 하여도 적은 수밖에 남지 않을 것이다. 이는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너희가 잘되고 번성하게 하시기를 좋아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너희를 멸절시키고 멸망시키시를 좋아하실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차지하러 들어가는 땅에서 너희는 뿌리째 뽑히고 말 것이다. 주님께서는 땅끝에서 땅끝까지 모든 민족들 가운데로 너희가 너희를 흩으실 것이니 너희는 그곳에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무와 돌로 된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또 너희는 그 민족들 가운데에서 쉬지 못할 뿐 아니라 발바닥이 쉴 곳조차 <clears throat> 찾지 못할 것이다. 거기에서 주님께서는 너희 마음이 떨리고 눈이 어두워지고 얼이 빠지게 하실 것이다. 너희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밤낮으로 공포에 떨면서 계속 살 수 있으리라는 확신을 가질 수 없을 것이다.
너희는 마음에 느끼는 공포와 두 눈으로 보는 광경 때문에 아침에는 저녁이 되었으면 하고 저녁에는 아침이 되었으면 할 것이다. 너희가 다시는 보지 않을 것이다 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 길로 주님께서는 너희를 배에 태워 이집트로 도로 데려가실 것이다. 거기에서 너희가 원수들에게 자신을 남종이나 여종으로 팔려고 하여도 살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것은 주님께서 호렙에서 맺으신 계약에 덧붙여 모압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과 맺으라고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약의 말씀이다.